네, 첫 번째 얘기입니다. 자, 이재명, 아, 위증교사, 아, 위증교사에 대한 어, 그 녹취록이 어, 국민의힘의 박정훈 어, 의원을 통해서 이렇게 녹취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들여다보면 어, 본인을, 어, 본인의 어, 유리한 면을 어, 부각을 시키기 위해서 어, 정말 어, 거짓말이라도 어, 좀 해달라, 뭐 이런 내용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이 잘 안 난다. 그 전 어, 김병량 성남지사의 비서를 어, 했던 어, 분에게 어, 위증교사를 좀 해달라, 어, 이런 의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뭐 민주당 어, 입장이 다른 사람들은 에이 그게 뭐냐, 사실대로 얘기해다. 아, 기억이 안 나는데 무슨 사실을 얘기해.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그 요지 그걸 보내주겠다, 그에 맞춰서 얘기를 좀 해달라, 이런 내용이죠. 근데 누가 봐도 어, 본인이 유리한, 그러니까 재판에서 유리한 측면으로 해달라. 자, 이게 그때 심각했어요. 일 심에서는 무죄였고요, 이 심에서는 유죄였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아, 유빈님 어서오세요. 결정적으로 삼 심에서 이렇게 무죄가 됐던 거는 어, 이 정의인의 에, 위증, 위증에 의해서 그런 판결을 끌어냈다 하는 게 대체적인 시각입니다. 만약에 그때 유죄가 확정이 되었더라면 어, 지금의 이재명은 없는 거죠. 어, 그 당시에 뭐 이제 대법원에 가서 그 판이 뒤집혔다는 거, 이거 우리가 다 기억하잖아요. 그때 연루가 됐던 뭐, 어, 권순일이라든지 뭐 의혹들이 어, 아직도 어, 판결에서 지금 확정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지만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어, 이해가 안 되는 그런 판결이었다. 근데 거기에 결정적인 게 위증, 위증이 들어갔다. 그리고 이렇게 김모 씨, 어, 이름은 저도 알지만 어, 김모 씨로 할게요. 이 김모 씨는 상당히 그 이재명에 대한 어, 공포감이 있었다는 거죠. 뭐 자기가 성남에 살고 있었고, 어, 성남에서 지역에서 상당히 어, 이재명이가 어, 인지도가 있다, 어, 영향력이 있다. 그런 상황에서 경기도지사를 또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어, 자기가 하는 사업, 어, 하는 사업하고도 연관이 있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로 그 어, 부탁을 거절할 수 없는 입장이었다. 자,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나중에 아, 이 사람이 정말 아, 양심적인 어떤 부분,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을 자꾸 이렇게 부탁을 해서 내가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재판에서 어, 양심 고백을 했어요. 어, 본인이 그 위증에 대한 어떤 처벌을 받는 것도 어, 감수하면서, 자, 그렇게 양심 고백을 하고 도저히 이제 그 이재명이하고 재판에서 같이 앉아서 이걸 어, 증언을 못하겠다, 이재명이하고 좀 격리를 시켜달라 할 정도로 어, 불안했던 그런 부분. 계속 또 재판을 연기하려고 하는 거야. 아니, 나는 먹고 살아야 되지 않냐. 나는 이제 이렇게 증언을 해주러 나왔는데 이걸 자꾸 재판을 연기하고 계속 끌어버리고 뭐, 어? 재판을 한 대로 묶어버리고 이러면 내가 어떻게 이렇게 정언을 할 수 있겠냐. 어, 이런 여러 가지 그동안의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이가 어제 이제 박정훈, 어, 국민의힘 의원이 이렇게 녹취록을 이제 공개함으로써 상당히 이제 입지적으로 타격을 받게 되죠. 자, 그런데 그때 내용들이 이렇게 보면 충격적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본인이 정치적으로 이렇게 당한다, 공격을 당하고 있는 내용을 자꾸 설정을 해서, 어, 기억이 안 난다는데도 그 사람에게 자꾸 이 정치적으로 내가 압박을 받고 타겟이 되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걸 자꾸 기억이 안 난다니까 인지를 이제 그림을 그려주는 거죠. 스케치를. 어, 이재명이가 아주 이렇게, 어, <laughs> 나름은 잔머리를 많이 쓴 거죠. 그러면서 이때 내, 나왔던 내용이 주로 내가 타겟이었던 것 같다. 자, 그래서 이게 매우 정치적인 배경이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런 사건들을, 어, 좀, 어, 들으면서 본인 위증을 해주는 분도, 어, 이런 얘기를 좀 해주면 도움이 될 것 같다. 누구한테 도움이? 본인한테. 사실 이런 게 없다면 본인이 굳이 전화해서, 어? 이런 거 부탁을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부탁을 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어, 그 직접 목격을 하고 들었던, 어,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면 되는데, 아, 본인이 유리한 측면을 끌고 가기 위한 뭔가, 어, 계략이 있었지 않나 하는 게 객관적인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이제 어차피 김병량, 어, 그, 어, 전 성남도지사는 이미, 어, 돌아가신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인을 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 만약에 김병량 성남도지사가, 어, 저, 시장이 있었더라면 이거 말도 안 되는 택도 없는 얘기죠. 당사자가 김병량 전 시장이 아마 이재명에 대해서 엄청난, 어, 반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그분이 돌아가시니까 슬그머니, 어, 그 비서직에 있었던 수행 비서를 했던 사람에게, 어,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얘기합니다. 아, 글쎄 너무 오래된 예, 일이고 뭐 기억도 안 납니다. 어, 그리고 사실 뭐 자기는 안쪽에 있었던 게 아니고 바깥쪽에 있다 보니까 그 내용을 잘 모른다. 아, 이렇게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본인이 내가 변론 요지서를 보내줄 테니까, 아, 그 우리 주장, 아, 그 얘기를 기억을 한번 되살려볼. 이건 뭐예요? 자기 쪽에 유리한 걸 갖다가 자기가 변론했던 거, 자기들이 주장했던 걸 보여주면서 자기 입장에 서달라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뭘로 보내준다? 텔레그램.
텔레그램으로 보내준다. 얼만큼 이게 그냥 일반 카톡으로는 못 보내는 내용이겠죠. 비밀이 아주 이렇게 필요한 거니까. 그리고 위증교사를 이렇게 부탁을 했다는 아직은 혐의지만 이런 내용들이 발각이 되면 안 되니까 텔레그램으로 보낸다. 텔레그램. 그래서 어떻게 해요? 뭔가 어, 수상한 냄새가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박정훈 어제 국민의힘 어, 의원은 나는 모르겠다고 얘기하는데 기억도 나지 않는다고 하는 사람에게 어, 진술을 해달라는 그런 취지는 명백히 어, 위증교사를 했던 내용이다 하고 이렇게 어제 기자회견을 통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는데 그걸 굳이 억지로 어, 이렇게 어, 위증을 좀 음, 부탁을 해준다, 정언을 해달라, 자기 입장에서 해달라는 그 이거는 어, 객관적으로 우리가 볼 때도 위증교사를 했다는 내용이 에, 맞는다는 거죠. 자, 김 비서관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도와줬으면 좋겠다. 왜 도와야 되는데? 예, 자기 쪽에 유리한 측면으로 어, 얘기를 어, 유도하는 거죠. 자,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해주면 되지 않냐. 그, 그 이게 모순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위증교사 부분 때문에 이재명은 어, 이제 늪에서 더 이상 빠져나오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다. 뭐 여러 가지 재판들이 있는데 위증교사가 이게 제일 빨리 어, 아마 늦어도 구월 초에는 아마 판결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재명의 운명은 이제 에, 그게 달한 이제 스스로 어, 망하고 있는 그런 망조가 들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